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정글가든에 또 이렇게 꽃들이 많이 피어 있는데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어 이거 다 어떻게 딸지 모르겠네. <laughs> 자, 왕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뭐 따세요?
이 고추잎 나물인데, 예, 그래서 이렇게
예, 고추나무 순이죠? 와, 근데 이게 지금 산에 가면 굉장히 연하게 지금 많이 나오겠어요.
많이 나오는데,
야, 요거는 근데 특별하거든요. 하나도 지금 저기가 안 생겼어요.
꽃방울이 별, 몇, 몇 개만 생겼어, 몇 개만.
꽃방울이 안 생겼죠? 이게 우리가 언뜻 보면 고추, 고추잎, 고추나무가, 고추나무 있죠? 고추, 고추. 우리 고추 순 있죠? 새순. 그거랑 똑같죠? 비슷하죠?
아, 똑같아요, 똑같.
근데 똑같죠? 근데 나무에, 나무에 이렇게 생겼어요. 고추, 고추잎 나물 같이 생겼잖아요. 고추에 우리가 뭐 고추 나중에 순 따잖아요.
예.
겨순 딸 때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산에 가시면 요렇게 생긴 거 꼭 여러분 따시기 바래요. 요거는 기관지 천식 마른 기침 같은 데도 이거 굉장히 좋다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나무가 요렇게. 자, 꽃, 그리고 꽃방울이 이제 요렇게 요렇게 되면 꽃방울이 생겨요. 보세요. 요렇게.
내년에 생길,
요렇게. 지금이 딱 적긴 것 같은데요, 언니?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게 조금 더 있으면 요거 밑에 것까지 못 먹고 위에만 요만큼 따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죠?
오후에, 오후에 와서 따야 돼.
지금은 싱싱해요. 그죠? 오후에 와서 따야 될 것 같아요, 언니. 와우, 지금 너무 좋아요, 이거. 그런데 여러분, 제가 여기도 지금 고추나무 순이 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새순 있죠? 요렇게. 요렇게 있는데, 자, 요거는, 자, 제가 이제 가볼게요. 똑같은 고추나무 순인데도 이게 오래된, 오래된 나무거든요. 오래된 나무는 지금 취도 이렇게 많고, 아우, 새들도 울, 울어요, 지금. 자, 제가 오면 꼭 저렇게 소리를 내요. 제가 말을 하면. 자, 여러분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지금은 요, 요 나무는 요렇게 아예 꽃방울이 벌써 생겼어요. 그리고 얘는 지금도 꽃방울을 제가 저희가 튀김으로 많이 해줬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얼려놨다가 데쳐서 얼려놨다가 냉동고에 넣어놨다가 겨울에 이거를 나물로 해주니까 손님들이 뭐가 이렇게 톡톡 터지는 게 뭐예요? 이 나물이 뭐예요? 뭐예요? 궁금하시거든요. 요렇게 같은 나무인데도 요거는 우리가 많이들 아, 고추나무 순이에요. 그러면 또 고추잎인 줄 아시더라고요. 이 귀한 나무를, 굉장히 귀한 나물인데 많은 분들은 이거를 아, 고추잎인데 왜 고추 맛이 안 나? 이러시거든요. 그런데 요거 똑같은 나무에서 요렇게 나 자라잖아요. 보세요. 요렇게 꽃방울이 생기거든요. 요거 튀김 많이 해줘요. 꽃이 활짝 피면 제가 잘라다가 다 이렇게 따다가 튀김을 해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는 <laughs> 올해부터 이제 그렇게는 튀김기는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저희가 없어졌고, 요거 이제 나물로 제가 지금부터 이제 저장해 놨다가 많은 분들이 김 선생님 나물 팔으세요 그러는데 제가 나물을 못 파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산으로 들러 다닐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글가든에서 이걸 따서 저장해 놨다가 겨울에 오시는 손님도 있고 이제 이 나물철이 지나거든요. 요때 지나면 없어요. 그러면은 이걸 이제 또 저장해 놨다가 여러분에게 오시면 어, 산야초 밥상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치유 밥상을 무료로 해드리니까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해해 주셔야 돼요. 어혈도 제거하고 얼마나 좋아요. 기관지 천식에도 좋고 뭐 마른 기침에도 좋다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좋은 나물이죠. 그런데 저희 집에는 꽤 많아요. 이 나무가 상당히 있는데, 자, 뭐 이거 달래부터 시작해서 지금부터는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물들이. 제가 저쪽으로 왜 가는 거냐면 여러분, 자, 어우, 어수리도 지금 이렇게 그냥 팍팍 퍼지네요. 자, 여기 저골목도 있고 제가 지금 가고 있는데 어, 여기는 혼잎나물 제가 어저께 땄고, 와, 여기도 있죠? 자, 제가 지금 일로 왜 가느냐면 지금 여기에 이렇게 잔뜩 저희가 딴 거, 오늘 오늘 아침에 딴 거, 정글 가든만 딴 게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몇 자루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저기까지 일곱 여덟 개 이렇게 많이 땄거든요. 여러분 이거 보여드리려고. 네, 이, 이거 보세요. 이거는 이거는 고광나물이에요. 이거는 어 저기 오이, 오이순나물이죠. 오이향이 난다 그러죠. 그거예요. 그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이 고추순나물 이제 무치는 것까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무치는 것까지 가볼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거 저희가 이게 이게 잘 발화가 안 되더라고요. 이게 이게 씨가 떨어져서 하나 나오려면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진짜 어렵게 어렵게 지금 이만큼 퍼트린 거거든요. 자, 여러분 저희 정글 가든 한번 찍으면서 마무리 짓게요. 자, 이제 나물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저는 아침 기운을 받아서, 와, 아침에 좋은 그 기운을 받아서 집에 이제 누워 계시거나 아프시거나 마음이 아프거나 몸이 아프신 분들이 이 맑은 기운을 받으시라고 제가 꼭 요렇게 아침에 영상을 많이 찍어요. 거의 아침에 찍거든요. 특별하지 않은 이상은 아침에 좋은 공기와 좋은 마음으로 영상을 꼭 저는 그 우주의 자연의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보내고 있으니 건강하세요, 여러분. 아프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우리는 이제 백 세 시대에 건강하고 집이 없어도 괜찮고 이제 우리 진천의 놀이터도 있고 함양의 놀이터도 있고 홍성의 놀이터도 있고 어디든지 저기 어, 포항도 놀이터도 있고 이제 필리핀에도 생길 거고 뉴질랜드도 생길 거고 여러분 모든 놀이터를 여러분에게 제공할 겁니다. 여러분 이제 건강만 하시면 되거든요. 집 없다고 너무 돈 없다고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우리 함께 함께 부자로 잘 살 수 있도록 제가 함께 갈 겁니다. 자, 기다려주세요.
왕언니, 지금 뭐 삶으실 거예요?
예. 이게 고추잎이에요, 고추잎.
아, 고추나무 순.
예, 고추나무 순.
아, 고추나무 순이 진짜 고급나물이죠. 진짜 고급나물이네. 와. 와, 이거는 또, 이거는 말캉해야 되나요?
약간, 아니, 말캉 정도 안 해도 돼요.
이거는?
예.
근데 요거는 지금 끄트머리가 세진 않았는데 보통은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이, 요 끝이 새서 거기는
안 새죠. 새죠, 이게. 예, 이, 이, 이게, 이게 새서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고기가 새면은 자르고 해야 되죠?
지금은 되고. 잘라서 해야 되는 거죠.
네. 와, 요거 이제 삶을, 삶을 거예요. 그죠? 아예 같이 삶나요?
아니, 조금씩 삶아도 한꺼번에 많이 넣고 삶으면 안 되잖아요. 예, 이렇게 헐렁하게, 이렇게.
아, 그래요? 예. 아, 헐렁하게. 음. 이거 물을 끓어야 되나요? 아니면은
약간 끓을 정도 돼야 돼.
약간만? 네.
이렇게 나무대가 그냥,
이게 왜냐면은 우리가 그 저기를 해서 그래요. 그 뭐 돌콩 같은 게 타고 올라가니까.
이거, 이거, 이게, 이렇게 끝이에요, 이게.
돌콩도 약인데요, 뭐.
이게.
아, 이렇게 끓어요.
예, 예.
그럼 다 된 건가요?
예, 저기 비춰보세요.
아, 네네. 와, 왕언니 이거는 우려내, 우려, 우릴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이거는 바로 그냥 무쳐도 되나요?
예, 바로 묻혀주세요.
와, 지금 손님들이 이거 오셨는데 바로 무쳐도 되겠네요?
아, 예.
와, 그럼 무치는 것까지 한번 가볼게요.
예, 잠깐만요. 예, 내가
네. 요거는 그러면 이렇게 뭐 다른 거는 우려, 우리고 그러는데 요거는 고추나무 순은 우릴 필요가 없네요.
우리 필요 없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물 무치는 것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왕언니, 참기름만 넣어요?
예, 참기름 조금 넣고요. 예, 참기름만 넣고 아이스프란트 소금만.
네. 아하, 아이스플란트 소금. 그냥 고구마 넣으면 끝인가요?
이거만 넣으면 끝이에요.
Oh my god.
파 머리를 넣어야 되는데 파 머리가 <laughs> 없어요.
아, 괜찮아요. 파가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왕언니 잘하잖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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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예, 그러니까 그 밑에 그릇 줘봐요.
아, 그릇 줄까요? 고추나무순 짜지 않을까요? 한번 먹어볼까요?
아유, 몰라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언니.
짜지 않겠지, 뭐.
와우, 여러분. 이, 이거, 이거 맛 안 보면은 후회하실 것 같은데. 여기다 갖다 줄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갖다 드릴게.
밥 드신 분들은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나물 중에 하나예요. 자, 이거 한번 저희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게 뭔가요?
저 젓가락 하나 해주셔서 맛 한번 보세요. 음.
뽕잎.
아니, 고추나무
아니,
아니, 아니.
순.
아, 고추나무.
산의 나무에 고추나무, 고추순처럼 생겼어요. 고추잎처럼 생겼어요.
아니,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예, 고추나무 순, 산에.
응?
근데 저희 정글가든에 있어요. 한번 맛을 보세요, 한번.
어머나.
아,
이거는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나물이거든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드셔보세요.
왕언니가 지금 무쳐서 아마 짤 수도 있어요. 아, 골고루 양념이 안 가서.
이게 나무에
나무예요. 산에 나무에 달리는 거예요.
본 것 같은데?
와, 맛 대박이다.
대박이죠?
대박이죠.
근데,
요게 이제 나중에 겨울에는 이렇게 여기 열매가 조금 오돌오돌 달리잖아요. 그러면 제가 냉동실에 얼렸다가 겨울에 줘요, 이거. 자, 맛들이 어떤가요? 지금 얼굴 나오면 안 되는 분.
안 돼요.
음, 어머.
응, 안 되는 분.
괜찮아요. 너무 맛, 너무 맛있어요.
괜찮아요? 어때요, 맛이?
아이고, 맛있네.
굉장히 맛있습니다.
맛있네.
아우, 얼굴이 이렇게 이쁘게 나올 수가 있어?
아주 고, 고소해요.
와.
네.
자, 결혼, 결혼 잘하셨지요?
음, 예, 예. 엄청 맛있네.
아우, 세상에 여기 남편이 이렇게 직접 인천에서 모시고 왔다면서요. 어쩌면 이럴 수가 있어. 이제 마누라 혼자 가라고 그냥 버스 태워갖고 택시 타게 가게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안 하셨어요?
봄에 이렇게 나물 더 이상
저기 부인이 잘했어요, 그동안?
예.
반찬이 없었군요.
어떻게 자랑스러워요, 와이프가?
자랑스럽죠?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한씨들 여기 종종들이 온 것 같아. <laughs> 어떻게 남편분 고마워요?
네, 감사하죠.
아유, 어떤, 어떤 남편인가요? 한번 유튜브로 다 전 세계에 한번 얘기 좀 해보죠. 우리 남편 어떤 남편인가? 응?
그죠.
맛있네, 진짜.
뭐 표현은 많이 안 하지만 표현을 안, 하- 안 해도 자기 삶을 위해서
네. 네.
항상 내 편인 사람.
예, 항상 마음을 가지고 산 사람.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나요?
그럼요.
와, 진짜 맛은 진짜 좋은가요, 여러분?
네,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근데 이게 혼님나물보다 월등히 맛있다.
와, 혼님나물은 맛있는 건 아닌데 제일 처음에 나오는 봄을 느끼는 나물이라 그래서 그렇지.
예, 예.
와, 금세 맛인데 더 무쳐다 드릴까요?
그거는 양념 맛.
아니요.
더 무쳐다 달라 그러면 더 드릴게.
진짜 맛있네.
뭐 까짓 거 뭐 우리 가족으로 해서 하는 건데 뭔 못하겠어. 식사는 원래 다 하신 거죠? 배 충분히 부르시지요?
네. 네.
와, 근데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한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산골 맛집에는 이렇게 가족들이 또 모여서 와 오셔서 남편분 속색이면 남편 흉도 보시고, 어? 부인이 속상하게 하면 부인 흉도 보고, 또 자랑할 게 있으면 하고, 서로 힐링하고, 거의 도인이에요. 우리는 아파볼 만큼 아파봤고, 그죠?
그렇죠.
또 고생할 만큼 고생했고, 우리는 안 겪어본 게 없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죠?
네.
그럼요.
이게 거의 생활도는 다 닦았어요, 우리가. <laughs> 이제는 사람을 이롭게 하는 일에 동참하는 게 우리의 삶일 것 같아요. 그죠? 보람 있고 즐겁고 재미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네, 좋습니다.
그죠?
그렇죠.
그러죠?
네.
네. 자, 자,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